넣을 것 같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미끄러우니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 좋아. 줘야 돼, 줘야 돼. Good. 됐다. 뒤로 움직여야지. 은명이랑 가게 내려와야 돼. 너무 뒤에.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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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아.
혜미야 뛰어, 혜미야 뛰어, 혜미야 뛰어, 그냥 혜미야 뛰어. 혜미야 마무리야, 마무리야.
아, 예!
그렇지.
예!
나온 것 같아 지금. 내 나왔어.
그거야, 그거야.
야, nice nice.
Good! 헤이 good!
집중, 집중.
아, 이번 판 집중.
이제 시작했어.
이제 시작했어.
가영아, 너의 위치는 거기야.
나이스 아빠. 돌아, 돌아. 사이드 나간다. 사이드 나가야지, 은명아. 어정쩡하게 있지 말고. 생각해.
아, 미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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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 오른쪽. 아,
야, 가영이 뛰어, 가영이 뛰어, 가영이 뛰어. 가자, 은명이도 있어.
안 돼!
좋았어, 좋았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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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좋아, 지금 되게 좋아. 그 정도, 그 정도. 아, good. 은명이 사이드 나가야 돼. 은명이 사이드 나가야 돼. 아, 까비. 은명아 다시 백업 해야 돼. 은명아 백업 해야 돼. 은명아 백업 해. Good. 안쪽 들어오는 거.
들어갔어?
골이래, 골이래.
야, 심판님 화나게 하지 마. 꼬리야. 야,
저쪽에 있는 거. 오른쪽에 있던 거.
고마다 화이팅!
이제 시작했어, 이제 시작했어.
찬이 빨리 와, 찬이! 찬이! 찬이 빨리 오라고, 이찬이!
아니야.
와, 나이스!
벌려줘, 벌려주고. 더 벌려, 더 넓게 써. 혜미 뛰어야지. 혜미 사이드 나가야지. 왼쪽 있다.
아,
Good.
아, 나 또 못 찍고 있었네.
되게.
아, 미치겠네. 아니, 그게 아니라 딴 데 찍고 있었어.
김미치 찬이.
그래.
그러니까요.
베스트 들어갔네, 보다 보니까.
그래서 내가 계속 찬이 어딨어? 이거 되게 재밌는 찬이.
5대5야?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아니, 아니.
한 골 넣고?
6대5.
누가 누구예요? 우리가. 야, 위치 좋다.
오, 운명 피하기.
어, good.
오, 피하기 좋았다.
힘이 좋아.
가영이 한번 보자. 가영이. 가영아 사이드 나간다. 왼쪽 사이드 나왔어. 왼쪽 사이드 나왔어.
어이, 나이스 가요. 어이, 나이스. 아이고, 잘해.
혜미야 벌려줘야 돼. 벌려줘야 돼.
야, 가영아. 야, 너가
아, 진짜!
가영아 백업해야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미끄러, 미끄러. 저희가 더 미끄러워. 더 미끄러워.
오늘 심판 열일하네.
최재진 열리. 최재진 오늘 밥 따뜻하게 먹어야겠어.
쭉.
야, 좋다 오늘. 분명히 나이스.
왼쪽 오른쪽 뛰어야 돼. 성우야 뛰어.
헤비 뛴다! 헤비 뛴다! 헤비 뛴다! 아!
다리 찍기 쇼맨십이다. 아. 이렇게.
다리 찢기 쇼맨십이었대. 고마다 화이팅!
사이드 나가야지, 혜미야.
뒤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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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자, 벌려주고. 아, good.
아! 헤비! 아!
근데 원래 어떤 잘해주는데
아, 본인은 이렇게 멈추게 돼 있어. 오, 돌아. 아.
아!
야, 가영아, 그거 계속 하다가 한 번만 속여서 너가 해봐, 그냥. <laughs> 아, 그 타이밍은 너가 정해. 어.
나이스!
아! 아!
아, 좋다 좋다. 골만 하면 좋다.
어, 좋아, 쇼맨십.
잘한다 여진이.
간다, 간다! 어휴.
잘하세요.
잡아드려, 잡아드려.
이겨내, 이겨내.
파울이 앞뒤로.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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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안 보인대! 안 보인대, 안 보인대! 아우!
동점이다. 집중하자.
나이스 슛, 나이스 슛.
풋살에서 원래 파울이 나면 골키퍼 앞에 이렇게 있어요. 골키퍼랑 서 있는 그 미터가 있어야 되는데 골키퍼 저 바로 앞에서 다리는 거 파울이야. 원래 풋살이.
아이고!
은명아, 준비가 늦어.
오늘 쉽지 않다.
너 행복해 보인다.
<laughs> 쉽지 않다, 정말.
어, 강우, 강우.
아!
강우도 나간다. 아, nice 파울. Cutback, cutback.
왜? 안 나!
아웃이라, 아웃. 어, 강우 바꿔, 바꿔.
왜?
바꿔, 바꿔, 바꿔. Referee 바꿔. 바꿔, 바꿔. 어, 효은이 들어가, 효은이.
효은이, 효은이.
효은이 들어가.
효은이 들어가라고 효은아.
진정해, 진정해.
효은이 어디 있어? 가라앉혀, 가라앉혀 가요.
언니 여기죠?
어.
아니야, 얘
아니야, 톱이야. <laughs>
효은아, 또 보러 가. 톱해, 또.
지섭이가 가영이 교체시키.
오늘 주심 열리래. 아유.
아니야, 뒤에 또 온다.
혜미 떨어져야 돼. 수비랑 떨어져야 돼. 더 내려.
열로 와, 열로 와, 열로 와.
바로 수비해야 돼. 지금 수비해야 돼.
나이스.
간다. 효은아, 가. 효은아, 가.
성환이가 해. 성환이가 해. 아, 골이야.
아!
아.
빼, 빼, 빼.
효은이가 어그로 끌어줘.
효은 움직여, 효은 움직여.
아우.
효은이 어그로요.
마무리해야 돼.
어그로요.
어그로 효은이. 효은아 어그로 좋다. 혜미 좋아. 끝까지.
아.
정성환 뭐해?
골대 옮겨주고 싶다.
<laughs>
분명히 좋아.
먹었다. 해야 돼.
아!
어깨를 몇 번 올리는 거야?
아!
나이스.
아, good.
혜미 나이스.
간다.
어휴. 이거 아니지? 이건 아니지?
왜? 말하지 마.
어.
말하지 말라고.
<laughs> 아니, 나도 모르게 영상 찍느라 그런 거야.
못 치게.
아, good, good. 은명아, 말. 아, 야, 받아줄 수 있는 대로 가. 됐다. 형이야, 그 크게 가야지.
효연아 가, 네가 끌고 가.
아!
몇 분이야?
어그로 놀이.
뒤에 있다, 뒤에 있어.
아, 나 이거 못 찍었어.
내가 할까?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나중에 영상 볼 때.
거리만 둬, 거리만.
미치겠네.
효연아 좋아.
미치겠네.
얼마나 좀만 힘내.
자신 있나?
아, 아, 아.
자신 있게 세워줬어.
없어. 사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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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어, 아니.
잘했어, 잘했어.
살아, 살아. 살아. 살아! 씨, 미치겠네.
자, 숨 쉬고. 혜미 화이팅. 나 몇 분이야?
11분. 막공이야, 막공.
가!
아예 찐막.
이제 12분 됐어. 이제 막공.
보고 있어, 보고 있어.
혜미 뛰어야 돼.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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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길게. 된다.
효연아 가봐.
은명아, 준비해! 오른쪽 뛴다, 오른쪽 돼야 된다. 마무리하고 내려와야 돼.
아! 아! 아!